무리를 다시 불러 이르시되 너희는 다 내 말을 듣고 깨달으라. 무엇이든지 밖에서 사람에게로 들어가는 것은 능히 사람을 더럽게 하지 못하되 사람 안에서 나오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니라 하시고 무리를 떠나 집으로 들어가시니 제자들이 그 비유를 묻자온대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도 이렇게 깨달음이 없느냐. 무엇이든지 밖에서 들어가는 것이 능히 사람을 더럽게 하지 못함을 알지 못하느냐. 이는 마음으로 들어가지 아니하고 배로 들어가 뒤로 나감이라. 이러므로 모든 음식물을 깨끗하다 하시니라. 또 이르시되 사람에게서 나오는 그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속에서 곧 사람의 마음에서 나오는 것은 악한 생각 곧 음란과 도둑질과 살인과 간음과 탐욕과 악독과 속임과 음탕과 질투와 비방과 교만과 우매함이니 이 모든 악한 것이 다 속에서 나와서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오늘 본문은 우리 주님께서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에게 대답하시며 분명하게 선포하시는 장면입니다. 사람의 밖에서부터 들어오는 것이 사람을 더럽히는 것이 아니라 사람 안에서 나오는 악한 생각들이 사람을 더럽히며 하나님 앞에서 부정한 사람들, 죄인들이 되게 한다는 것이죠. 음식의 문제, 씻지 않은 손의 문제가 아니라 주님 앞에 회개하지 않은 그 마음의 문제라는 것을 분명하게 보여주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저는 이 말씀을 대할 때 손 씻는 문제처럼 이 외형의 문제 아니면 형식의 문제 때문에 속앓이를 하지 말고 마음을 다하여서 주님께 나아가며 회개하며 상한 심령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야겠다는 것을 생각해 볼 수가 있었습니다. 교회는 시스템이나 도구의 문제가 아니라 회개하지 않는 나 한 사람 때문에 문제가 된다는 것을 생각해 볼 수 있었어요. 회개하지 않는 무리보다 자기 속에서 나오는 온갖 죄를 보고 절규하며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붙드는 한 사람이 주님이 쓰시는 정결한 그릇이다라는 생각을 해볼 수 있었습니다. 오직 나를 깨끗하게 하시며 정결하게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 붙들고 오늘 하루도 주님 보시기에 아름답게 주님이 쓰시기에 합당하게 살아가는 저의 삶이 그리고 우리 모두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주의 말씀을 듣고 주님의 말씀을 깨달아 순종하기를 원합니다. 내 속에서 나오는 모든 죄악되고 더러운 것들을 주님 앞에 회개하며 오직 십자가의 은혜만을 붙들고 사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오직 내 마음을 정결하게 하시는 주 예수님만 의지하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